다 들어보셔도 관리, 그리고 옵션 상태 열선 뭐, 어, 통풍 시트까지 다 들어가 있는 가죽 시트까지 정말 잘 되어 있는 차인 거. 반갑습니다. 자, 언제나 저희 일구사이 중고차 영상 그래서 너무나 감사합니다. 자, 이 차 제원 잠깐만 선물 이렇게 딱 띄워드리면서 설명해 드릴게요. 현대 코나 점 육 가솔린 이륜의 프리미엄 등급이고요. 자, 제시 가격은 이걸 후반에 넣어드리고요. 자, 이천이십 년. 자, 키로수가 예술이에요. 만 킬로가 안 됐죠. 팔천 킬로미터. 자, 제원이라는 건 다 보여드리겠습니다. 자, 차마다 연식마다 새 차 가격, 신차 가격이 다 다른데 중고차 나오는 거는 이제 키로수 대비 차 컨디션 대비 사고 유무에 따라 시세가 좀 있다는 거 말씀을 드려서 이 차를 좀 찍게 됐습니다. 보시면 무사고이기도 하고 키로수도 팔천 킬로미터고 관리 상태가 너무 완전 신차급이라 요즘에 신차 하시려면 좀 오래 기다리시잖아요. 자, 보시면 음, 차 상태 컨디션 너무나 좋습니다. 자, 저희가 이제 항상 누누이 말씀드리지만 차마다 컨디션이 다 다르거든요. 자, 그럼 지금서부터 이 차 컨디션 이렇게 한번 같이 보시겠습니다. 자, 그리고 저희는 수수료가 없습니다. 그리고 언제나 좋아요, 알람 많이 부탁드리겠습니다. 그럼 보시겠습니다. 보시죠. 네, 정면에서 좀 봤는데요. 아, 깔끔해요. 자, 그릴도 그렇고, 자, 관리 상태도 보시면 자, 깨끗합니다. 자, 보시면 이제 본넷 상태도 괜찮고요. 자, 있는 그대로 타이어 휠 상태. 자, 보시면 이제 측면. 자, 보시면 깔끔해요. 또 안쪽까지도 안에도 굉장히 좋고요. 음, 보시면 관리 상태 정말 타이어도 상태도 보시면 이제 어, 털인데 뭐 솜털 같은 거 다 남아있고 관리 상태 정말 좋고요. 주유구 여기도 굉장히 깔끔하고 있는 그대로 보시면 문콕 이런 거 전혀 없어요. 네, 측면에서 이렇게 보셔도요. 네, 관리 상태 되게 잘 되어 있고요. 자, 있는 그대로. 자, 보시면 음, 라이트나 자, 본넷 상태 다시 한번 보여드리면 깔끔하고요. 자, 보시면 휠 상태, 타이어 상태 아, 좋다는 거 다 말씀을 드리고, 자, 와이퍼 이거 상태도 깔끔하고 유리 안, 앞유리도 잔기스 없이 굉장히 깔끔하고요. 자, 블랙박스 있는 거 확인되셨고요. 음, 보시면 네, 룸미러도 잔기스 없다는 거 확인 드리고, 보시면 깔끔하고요. 그리고 여기 뒷타이어 역시는 상태 정말 좋다는 거 보여드리고, 음, 사이드도 굉장히 깔끔합니다. 자, 이렇게 보시면 코나가 생각으로 뒤가 넓어요. 그쵸? 넓죠? 자, 개인적으로 뭐 좋은 차죠. 자, 보시면 이제 어, 뒤에 카메라도 광택 상태는 코나 보시고, 아, 붉은 계통에, 자, 보시면 와이퍼 역시도 깔끔하고, 자, 천장 상태 루프 캐리어 있어서 어, 뭐 음, 이렇게 위에다가 백 같은 거 다실 때도 추가동 그렇게 안 들어간다는 거. 관리 상태는 음, 음, 다른 괜찮습니다. 코나 장점이죠. 이렇게 딱 보시면 폴딩이 되어 있는 거, 이런 부분도 이렇게 보시면 음, 또 외관은 깔끔하고요. 자, 보시면 이게 뒤 폴딩이 싹 되기 때문에 아, 관리 상태 뭐 보시면 뭐 차, 뭐 공원가 워낙에 또 유명한 차고요. 관리 상태 이렇게 보셔도 안쪽까지 이렇게 보셔도 어, 관리 상태 잘 되어 있다는 거 보여드립니다. 네, 이렇게 보시면 전반적인 보여드리고요. 자, 시야 요즘에 신형답게 넓어요. 넓고 이렇게 보시면 그대로 아, 위에 저 천막까지, 머리 커버까지 다 있어서 깔끔하게 위에 비닐을 아직 안 떼는 네, 코나 이렇게 해서 시동 한번 걸어보겠습니다. 자, 시동 너무나 퍼펙트하게 잘 걸리고요. 자, 핸들, 핸들 상태 정말 거의 새 차에 가까울 정도로 어, 팔천 킬로미터 탄 차가 얼마나 뭐 되겠습니까? 자, 정확한 키로수 팔천사백삼십이 킬로미터. 자, 보시고, 음, 전반적인 이제 컨디션, 라디오 메디아 보시면, 자, 버튼들 역시도 카카오 프렌즈도 있고요. 음, 보시면 열선, 통풍 시트까지 다 들어가고, 열선, 핸들부터 다 양쪽으로 다 들어가 있습니다. 드라이브 모드까지 다 들어가 있고요. 자, 보시면, 음, 후방 카메라 잘 나온다는 확인시켜 드리고요. 자, 키도 이렇게 보시면 두 개가 이렇게 있으셔가지고, 음, 키 추가 비용도 없이 관리 잘 되어 있고, 뭐 보시면 연비, 뭐 연비 좋죠. 자, 보시면 이제 이게 운전석인데요. 자, 보시면 전반적으로 이렇게 보시면 넓어요. 그래 많이 팔렸겠지요. <laughs> 보시면 차 컨디션도 팔천 킬로미터 탄 차답게 뭐 장기스 뭐 이런 거 뭐 흔적이 거의 없어요. 자, 옵션 상태 보여드리고요. 자, 있는 그대로, 음, 가죽 상태 역시도 굉장히 깔끔하게 보시는 그대로 잘 되어 있습니다. 자, 이렇게 보시면 측면 쪽인데요. 아, 그리고 이제 뒤쪽에 뭐, 자, 이런 것도 보셔도 음, 관리 상태 깨끗해요. 전반적으로 정말 깨끗하고요. 자, 가죽 상태 역시도 관리가 잘 돼 있다는 거 보여드립니다. 네, 측면 쪽에도 이렇게 보셔야 돼요. 아, 깔끔해요. 자, 가죽 상태 보여드리면 잘 돼 있고요. 수납 공간 역시도 안쪽까지 뭐 보시면 그대로 팔천 킬로미터라 비닐로도 보시면 아주 비닐로 다 된다는 거 보여드리고요. 자, 수납 공간 역시 잘 돼 있고요. 보시면 코일 매트까지 안쪽까지 비닐로도 안 뗐다는 거 보여드리고요. 자, 이렇게 매트 커버까지 잘 돼 있으셔서 한층 더 깔끔해 보이고요. 자, 보이시는 측면부, 음, 뭐 관리 상태나 이런 거 좀 잘 되는 것 같습니다. 네, 측면 쪽에서 보시는 건데요. 와, 정말 가죽 상태는 잘 되어 있고요. 음, 보시면 깔끔합니다. 가죽 상태도 여기 보시면 블랙박스 있는 거 확인되시고요. 자, 천장 상태도 팔천 킬로미터의 키로수에 답게, 음, 보시는 그대로. 네, 보시면 이제 천장에, 자, 보시면 하이패스 있고요. 룸미러에 이층 룸미러 다 들어가 있고요. 블루링크까지 보시면, 아니, 천장에 비닐도 안 뗐다는 거. 자, 천장 상태, 음, 그대로, 음, 관리 상태 되게 잘 되어 있습니다. 네, 이렇게 해서 제 영상을 이렇게 다 보여드렸고요. 자, 있는 그대로 같이 보셔도 차 팔천 킬로미터 차 답게 정말 컨디션 최고입니다. 뭐 까이거나 이런 거 전혀 일도 없고요. 관리 상태 정말 외관 같이 다 들어보셔도 관리, 그리고 옵션 상태 열선 뭐, 어, 톰포 시트까지 다 들어가 있는 가죽 시트까지 정말 잘 되어 있는 차인 거 같이 확인되셨습니다. 자, 이 차 관심이 궁금하시면 전화나 카톡 주시면 되고요. 자, 제시가격 저희가 떼드려요. 근데 좀 디씨 해드리니까요. 부담 없이 전화나 문자 카톡 부탁드리겠습니다. 그리고 저희는 수수료가 없습니다. 그러니까 언제나 뭐 가격만 좀만 좀 디씨 좀 해달라고 부탁 좀 드리고요. 아, 수수료 없으니까 전혀 걱정, 전화나 문자 카톡 주시면 되시고요. 그리고 언제나 좋아요, 알람, 구독 많이 부탁드리겠습니다. 그리고 저희가 <clears throat> 홈페이지가 오픈이 돼 있어요. 그거 보시고 저한테 연락 주시면 제가 전화를 받으니까요. 어, 어쨌든지 부담 없이 전화나 카톡 부탁드리겠습니다. 다 실매물이기 때문에 자, 웬만한 전산하고 공유될 때 매물이 굉장히 몇만 대 있으니까 보시고 연락 주시면 되시고요. 아, 그리고 요 차도 관심 있으면 저한테 전화 주시면 되시고, 요 차 영상 끝나면 제가 성능 점검표 올려드리니까 꼭 보시고요. 언제든지 전화나 문자 카톡 부탁드리겠습니다. 그럼 지금까지 저희 일구사이 중고차 영상 클릭해서 너무나 감사하고요. 다음에 또 찾아뵙겠습니다. 좋아요, 알람 부탁드리겠습니다. 지금까지 김강준 실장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